안녕하세요. 행복한 꽃그릇의 행복한 달래입니다. 오늘의 꽃그릇 나들이는 콩분 특집으로 준비했습니다. 귀엽고 예쁜 아이들로 구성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달래와 함께하는 온라인 꽃그릇 나들이 다육이 화분 모음전 4탄 콩분 특집 시작에 앞서 선생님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려요. 415-0번입니다. 오늘의 2+1 상품이고요. 5,000원에 화분 3개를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단 색상 임의 지정 발송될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가로 6cm, 높이 8cm입니다. 바탕은 무광, 꽃과 나뭇가지는 유광으로 반질반질합니다. 전반적으로 동양적인 느낌이 매력인 화분입니다. 다리가 있고 배수구, 직경 체크, 색상이 차분하여 예쁜 화분입니다. 415-1번입니다. 가로 4.2cm, 높이 6cm, 3종 세트 7,500원입니다. 하양, 분홍, 파랑 세 가지 색상이고요. 꽃과 나비가 그려져 있으며 짧은 다리와 직경 체크, 둥글둥글한 외형이 귀여운 느낌을 주어 아주 예쁜 화분입니다. 415-2번입니다. 가로 6cm, 세로 4.2cm, 높이 5.5cm입니다. 3종 세트 7,500원입니다. 다리가 있는 직사각 외형 콩분이고요. 색상은 파랑, 분홍, 하양 세 가지입니다. 오밀조밀한 배색이 귀여운 화분입니다. 415-3번입니다. 가로 5.5cm, 높이 5.6cm, 6종 세트 9,000원입니다. 배경색이 은은한 파스텔 톤으로 배치되어 정말 귀엽더라고요. 직경 체크, 전반적으로 둥글둥글한 느낌이 귀엽습니다. 415-4번입니다. 가로 4.9cm, 높이 5.5cm입니다. 6종 세트 12,000원입니다. 화분 앞면을 장미꽃 코사지로 꾸며주었고요. 직경 체크, 사각분이라서 자리 배치에 있어 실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415-5번입니다. 가로 5.7cm, 높이 6.6cm입니다. 6종 세트 15,000원입니다. 화분의 전반적인 라인이 유기적인 곡선으로 빠져있어 우아한 느낌이 있고요. 직경 체크, 부드럽게 빠진 곡선이 세련미를 더해줍니다. 정말 예쁜 신상 콩분입니다. 415-6번입니다. 가로 5.1cm, 높이 7cm, 4종 세트 만원입니다. 화분 앞면에 벚꽃이 아주 커다랗게 배치되어 있고요. 직경 체크, 배색이 조화로워 보기에 정말 예쁜 화분입니다. 415-7번입니다. 가로 4.7cm, 높이 7.6cm, 5종 세트 12,500원입니다. 전체적으로 화분이 유광빛을 둘렀고요. 빛을 받으면 반짝반짝한 느낌이 듭니다. 넉넉한 배수구, 원형 화분입니다. 배색이 쨍하니 예쁜 화분입니다. 415-8번입니다. 가로 7.4cm, 높이 6.9cm, 4종 세트 만원입니다.
다채로운 빛깔이 매력적인 화분입니다. 다리가 있는 원형분으로 넉넉한 배수구, 많이 거칠거칠한 이유는 맥반석 화분이기 때문인데요. 맥반석 화분은 통기성이 좋아 여름에 사용하기 좋습니다. 415-9번입니다. 가로 6cm, 높이 7.7cm, 3종 세트 10,500원입니다. 채도가 살짝 낮은 톤으로 바탕색을 칠해 차분한 느낌이 가득하고 유광빛이기 때문에 빛을 받으면 반짝반짝 빛을 느낄 수 있습니다. 415-10번입니다. 가로 5.5cm, 높이 6.8cm, 6종 세트 16,200원입니다. 전반적인 색감이 상큼하고 발랄한 과일 캔디를 연상케 하는 배색이고요. 원형분으로 직경 체크, 양쪽 옆면에 작은 아기 날개가 달려 있습니다. 415-11번입니다. 가로 6.5cm, 높이 6.7cm, 4종 세트 10,000원입니다. 화분 앞면에 은방울꽃이 그려진 화분이고요. 직경 체크, 꽃이 부조로 표현되어 있어 입체감을 느낄 수 있는 화분입니다. 달래와 함께하는 온라인 꽃그릇 나들이 다육이 화분 모음전 4탄 콩분 특집 즐겁게 즐겨주셨을까요? 주문을 원하시는 화분이 있으시면 위 번호로 문자 주문 부탁드릴게요. 정확한 화분 번호로 주문을 주셔야 빠른 안내가 가능합니다. 오늘의 꽃그릇 나들이 만족스러우셨다면 선생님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영상의 화분들 이미지로 천천히 보시고 싶으시다면 네이버 밴드 행복한 꽃그릇 가입 부탁드립니다. 우리 선생님들 오늘의 2+1 대박 기회 상품 놓치지 말고 가져가시고요. 지금까지 행복한 꽃그릇의 행복한 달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